17절에서 18절 봅니다. 그러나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내 능력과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 말할 것이라. 네 하나님 여호와를 기억하라. 그가 네게 재물을 얻을 능력을 주셨음이라. 여기서 몇 번이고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. 나라는 거죠. 나. 내가, 내 능력, 내 손의 힘. 나, 나, 나. 또 시작했어요. 이 나, 나, 나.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면 자신이 한 줄로 알고 교만하게 됩니다. 내 능력으로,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. 자기들이 무슨 힘으로 광야를 건넜습니까? 목말라 죽을 것 같은데 물 주셨고, 배고파 죽을 뻔했는 거 하늘에서 만나를 주셨고, 대적들이 오는 거 다 이기게 하신 게 하나님인데, 아니 뭐 430년 동안 종살이 하던 자들이 무슨 전투력이 있어요? 하나님의 은혜로 건너갔음에도 불구하고 등 따시고 배부르면 내 능력으로, 내 손의 힘으로 내가 이 재물을 얻었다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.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못하니 자기밖에 안 보입니다. 자기의 능력이 다 했다고 생각을 해요. 교만하게 되죠. 교만은 패망의 선봉이요 거만한 마음은 넘어짐의 앞잡이다라고 잠언서에서 말씀을 합니다. 우리는 꼭 기억해야 됩니다. 모든 복은 우리의 구원의 은혜도 그렇고 숨쉬는 공기도, 가족이 있는 것, 내 주변에 교회 공동체가 있는 것, 나에게 밥 먹을 수 있는 돈이나 집이나 누울 수 있는 집이나 이 모든 것, 모든 것이 다 하나님으로부터 왔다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. 이거 잊어버린 순간 자기만 보이게 돼요. 교만하게 됩니다.